여기 몇 년 하신 거예요, 사장님?
한 사십 년 넘었어, 우리가.
몇 년?
완전 말캉말캉해.
빨리 먹어야겠다.
라면은 뿌리면 안 돼.
음.
엄청 신난다. 떡볶이 먹으니까. 이게 색깔은 이렇게 진해 보여도 단맛이 좀 더 강하게 있는 떡볶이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근데 얼큰한 듯 하면서 떡은 쫄깃하면서 진짜 부드럽다.
그러네. 음, 맛있다.
음. 어, 순대 진짜 맛있다. 잡내 없고 깔끔하게 맛있는 옛날부터 구워왔던 전통 순대가.
그러네.
맛있지?
순대도 맛있네.
응. 너무 궁금해. 콕 찍어서. 음. 엄마가 만들어줄 것 같은 맛이야.
아, 진짜?
응.
네, 저희
즉석떡볶이 이 인분에 라면사리 하나, 쫄면사리 하나 해주시고요. 계란 두 개 추가해 주시고요. 탕수육 하나랑 순대 하나 일단 요렇게 주세요.
양념은 떡볶이 양념.
아, 혼합으로 해주세요.
혼합으로 해주시고요. 저희 탕수육 소스는 따로 해주세요. 튀김은 끓으면 넣자.
그래.
같이 끓여버리면 맛이 없으니까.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국물 색깔 봐. 진짜 맛있겠다. 나 즉석떡볶이 너무 오랜만이야.
나도 진짜 오랜만에.
내가 여기저기 가서 먹어봤는데 여긴 또 처음이라.
여기가 소스가 짜장, 고추장, 혼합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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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혼합으로 했는데, 왜냐면 또 이게 고추장에 그런 단맛과 감칠맛 이런 것들이 있지만 짜장 소스에 또 매력적인 맛이 있으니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일단 기대는 돼. 여기에 보면 떡볶이를 오래 끓이면 짜고 불어서 맛이 없어요 이렇게 돼 있어. 너무 불지 않았을 때 먹어줘야 돼. 탕수육은 진짜 완전 레트로다, 그치? 이 소스 봐. 케첩 베이스인가 봐. 와, 진짜 맛있겠다. 자, 끓으니까 이제 넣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음.
지금 막 떡볶이부터 안 먹게 되고 탕수육부터 먹어보게 되네.
그러게.
너무 궁금해. 음, 푹 찍어서. 음, 엄마가 만들어줄 것 같은 맛이야.
어때? 아, 진짜?
음.
음. 중식당 탕수육 느낌은 아니고.
음. 그리고 일단 고기 잡내 없고.
음.
자, 떡볶이가 불면 안 되니까. 우와, 떡을 잡았는데 여보, 떡이 완전 말캉말캉해.
빨리 먹어야겠다.
떡이 말랑말랑 엄청 부드러워.
아, 그래?
응. 라면은 뿌리면 안 돼.
음.
오, 엄청 신난다. 떡볶이 먹으니까. 이게 색깔은 이렇게 진해 보여도 많이 맵거나 많이 자극적이거나 많이 짜거나 그러지 않아. 달큰하고 얼큰해. 순대도 맛있다.
아, 그래?
음, 잡내 없고 깔끔한 게 맛있는 옛날부터 그냥 먹어왔던 정통 순대 맛?
음, 맛있네.
단맛이 좀 더 강하게 있는 떡볶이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근데 얼큰한 듯 하면서 떡은 쫄깃하면서 진짜 부드럽다.
그러네. 음, 맛있다.
음, 짜장 떡볶이도 진짜 맛있대.
음,
그런데 나는 원래 고추장 베이스 오리지널을 정말 선호하는 편이라 그냥 혼합으로 먹어봤는데 선택을 잘했네.
그지? 음, 맛있다. 맛있어. 음, 그러네. 순대도 맛있네.
맛있지? 응. 순대가 찰순대는 아니지만 순대 되게 부드러워.
음, 간도 잘 돼 있고.
응, 너무 부드럽지 않아?
음, 이 쫄면이랑 라면 사리는 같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항상 나도 그랬지만 사리는 라면 사리 아니면은 쫄면 사리였는데 여기는 라면 사리, 쫄면 사리 같이 넣는 게 딱 좋은 선택이었어.
나는 쫄면사리와 라면사리를 둘 다 넣는 걸 항상 사실 선호해. 근데 진짜 엄청 맵거나 자극적이지가 않다. 그렇게 짜지도 않고. 아, 다음날 아침에 엄청 부을 맛은 아니야. 왜냐면 나는 떡볶이 먹고 나면 그 다음날에 진짜 심하게 붓거든.
음,
근데 별로 얼굴에 타격 없을 맛이야. 음, 단무지도 아삭아삭 너무 맛있다.
음. 나 사실 여기 기대는 했었는데 와, 기대 이상이야.
그래, 나도 맛있어.
음.
나는 원래 단맛보단 짠맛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는 떡볶이를 좋아하긴 하지만 뭔가 이 고추장과 짜장의 조화로운 단맛과 감칠맛도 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오, 너무 맛있어. 탕수육을 미리 튀겨놓으시나? 나오기는 빨리 나와가지고.
음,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여기 몇 년 하신 거예요, 그러면?
한 사십 년 넘었어, 우리가.
몇 년.
지난번에 열혈사제?
음,
그
네네.
또 촬영했어요?
여기서 방영했잖아.
아, 그래요?
또 서초동이라는 거 드라마 또 있어요.
여기가 촬영지 맛집이네.
각 드라마.
와, 야끼만두 맛있다.
그래?
음, 음.
음.
야끼만두가 되게 고소하다.
내가 여보 덕분에 떡볶이에 입문을 했잖아.
여보는 치킨도 그렇잖아.
<laughs> 근데 아이 뭐 떡볶이 먹으러 뭐 거기까지가 막 내가 그랬단 말이야. 근데 진짜 맛있는 데를 딱 먹어보면 <laughs> 자려고 하는데 딱 누웠을 때 생각나는 그런 맛 있잖아.
어, 어,
그런 거 생각날 때 진짜 짜증나거든. 근데 여기가 딱 그럴 맛이야.
맞아. 응, 너무 생각날 것 같아.
음. 아 근데 여기는 진짜 막 팔팔 끓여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떡 때문에.
응,
그리고 라면도 다 불게 되고 쫄면도 다 달라붙고.
맞아. 딱 적당히 끓이는 게 딱 좋아.
그건 사실 다른 곳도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 떡이 특히나 더 부드러워.
구산동 근처에 오면은 여기는 와서 맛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여기 분위기 자체도 되게 감성 있고 오래된 집이지만 그게 매력이야.
진짜 괜찮아. 또 여기가 음, 어 맞아 맞아.
배고플 때 다시 또 엄청 생각나겠다, 그치?
음, 너무 맛있어.
사장님들이 정말 친절하셔.
음, 친절하시고 친근하시고 너무 좋아.
음,
떡볶이에 육수를 쓰신대요.
음. 어떤 느낌이야?
채수랑 멸치국물 해가지고 우려내서 여기가 하시나 봐.
그래서 그런가? 나름의 그 깊은 맛이 있어, 그죠?
음, 맞아. 미원 좀 들어간 떡볶이를 먹으면은 그 혀에서 엠에스지, 엠에스지 막 이런 느낌이 있어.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감칠맛은 있는데 조미료의 맛이 세게 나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채소와 멸치 국물에 되게 적정하게 깊은 맛이 좋은 거 같아.
음. 맛있었어.
진짜.
음. 혼합으로 시키길 잘한 것 같다.
음.
근데 사실 혼합이 아니고 그냥 고추장이었어도 되게 맛있었을 것 같아.
맞아. 사장님, 저희 볶음밥 하나만 해주세요.
그쵸?
네,
감사합니다.
펴드시고, 이거
감사합니다.
네.
한 손 여기 뜨거우니까
아,
네.
잡고.
네.
<laughs> 여기가 왜 이렇게 탔는지 알 것 같아.
음, 달큰하다.
음. 진짜 추억의 맛이다.
음, 이건 진짜 너무 추억의 맛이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더 잘 먹었습니다. 자기 아이스크림 먹을래?
항상 먹고 싶지만 살찌는 것 때문에 그냥.
그러면 하나 해서 나눠 먹을까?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드셨죠? 너무 오래 했어, 우리가. 사십 년 했어.
아이스크림 먹어봐.
음, 진짜 꿀맛이다.
아, 그래?
어, 떡볶이 먹고 먹으니까.
아,
음, 음.
아이스크림이 그냥 놀이공원에서 파는 그냥 그 맛이야.
음, 음, 맞아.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곳에 있어주세요.
맞아. 건강하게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다.